반갑습니다. 초이감성다육이에요. 어, 오늘 토요일 주말이죠. 주말들 잘들 지내시고 계시죠? 어, 아마 오늘부터 또 비가 어, 온다고 합니다. 다음 주 어, 목요일까지 비가 온다고 하죠. 어, 요 며칠 날씨가 참 좋았어요. 어, 하늘도 아주 파랗고 구름도 너무 예쁘고, 아, 그러면서 불볕 더위가 <laughs> 삼 일간 있었죠. 아, 진짜 너무 덥다 보니까 아, 차라리 비가 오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본답니다. 이 아이들한테는 삼 일간이 좋았던 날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들에게는 정말로 너무 덥고 아주 힘든 그러한 날이었던 것 같아요. 어, 차라리 진짜 비가 오는 날이 좋다. <laughs> 그런 생각 많이 해봤는데, 아, 요즘은요 아이들이 아, 너무 밉다 보니까, 미워지다 보니까 진짜 영상을 찍기가 아, 너무 진짜 좀 그래요. 어, 예쁘지도 않은 <laughs> 그런 아이들 영상에 자꾸 담는 것도 아이, 진짜 이게 무슨 뭐 볼거리도 아니고, 좀 아이들이 예뻐야만이 좀 여러분들에게 자랑도 하고 우리 집 아이들이 이렇게 예뻐요 라고 어, 할 텐데, 요즘은 너나 할 것 없이 집집마다 아이들이 다 물들을 다 빼고 어, 진짜 어, 어떤 음, 영상에서는 <laughs> 진짜 아, 풀떼기라는 얘기도 나오고 아, 그러는데 정말 제가 봐도 요즘 아이들 너무 밉답니다. 음, 그렇게 예뻤던 아이들 얼굴은 다 온데간데 없이 물들을 다 빼면서 아, 이제 뭐 가을에 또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자 아, 준비 운동을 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? <laughs> 아, 얼마 전에 제가 요 도테랑 그 색감이 그렇게 예뻐 갖고 어, 찍어서 쇼츠에 올렸었는데 아, 세상에 그 예쁨 다 빼버렸네요. 어, 이제 손끝에만 약간 빨갛게 돼 있고요. 아, 그리고 여전히 또 이 글램핑크는 어쩜 요렇게 또 예쁜 모습을 여전히 여전히 또 이렇게 보여주고 있답니다. 어, 간혹 이렇게 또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아이들이 또 있고요. 또 정말이지 아, 너무 미워서 너 어쩜 그렇게 예뻤던 애가 이렇게 됐니 라고 하는 아이들도 많이 있어요. 아유, 요, 요 레드콘, 레드콘도 코끝에 빨갛던 아이가 이제 다 물을 뺐답니다. 그리고 요 옆에 양진도 그렇게 빨갛던 애가 다 빼고 이제 초록초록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. 아, 그럼에도 또 요 홍시는 여전히 이렇게 예쁜데 또 많이 초록색이 많이 어, 두드러지고 있네요.
아, 여기 진리연금은 얼마 전에 여기에 그, 그 하엽이 생기더니 어, 요 옆에 바로 자구를 또 내고 있답니다. 근데 이 중간 하엽이 있을 때는요, 어, 그냥 자구가 나오는 그러한 그 예, 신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요렇게 중간 하엽이 있는 아이들 보면은 얼마 안 있다가는 자구가 아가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더랍니다. 아유, 요 속에서 예쁘게 나오고 있어요. 음, 그리고 어, 캐라리언도 여전히 이렇게 예쁨을 나-, 보여주고 있는데, 아, 색깔들을 전반적으로 많이 뺐어요. 아, 지금 비가 온다는 그 소식에 저희 지금 제가 있는 곳이 지금 한, 아, 네 시부터 비가 온다 그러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지금 한 네 시가 다 돼가지고 지금 한 세 시 오십 분 정도 됐어요. 그래서 올라와 봤어요. 이제 이 아이들을 비 맞추어야 될 아이들을 선별을 해서, 어, 좀 비도 좀 맞춰주고, 그렇지 아, 않은 아이들은 이제 비 가림을 해서, 어, 정리를 해야 되겠다고 올라왔는데, 어, 빗방울이 지금 하나 둘씩 떨어지고 있답니다. 아, 저 뒤에는 여전히 비닐 <laughs> 걷어내지 못하고 있어요. 어, 비상시에 확 걷어서, 아니, 앞으로 당겨서 쳐야 되기 때문에. 아유, 이렇게 옥상에 올라오면은, 어, 요즘은 이상하게 제가 안정이 안 돼요. 어수선스럽고, 어, 그러다 보니까는, 어, 이 아이들을 자주 보러 옥상에 요즘은 올라오고 있지도 않다, 어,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아이들한테 미안하기도 하고 그렇답니다. 아이고, 여기 치솔송 꽃대는 엄청 많이 물고 있어요. 근데, 아, 꽃이 딱 한 송이는 또 피어줬네요. 아이고, 예쁩니다. 그리고 지금 요쪽에 여기는, 아, 꽃이 피고, 아니, 지-, 피고 나서 진 모습인데 요 속 안에 씨가 있답니다. 요 씨를, 어, 그냥 화분에다가 요렇게 뿌려만 놔줘도 또 이렇게 그 씨앗 발아라고 하죠. 그렇게 새싹이 나온다고 하네요. 어, 저는 아직 해보진 않았지만, 어, 그렇게 하는 그 씨앗 발아를 할 수 있는 그런 치솔송이라고 하는데, 아, 이 치솔송이요. 어, 좀 그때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집에 저 데려다가 베란다에다 놨더니 이렇게 웃자랐어요. <laughs> 역시 노지가 최고인 것 같아요. 좀 비 좀 안 맞히고 좀 관리 좀 해줘야 되겠다는 아이들 집에, 어, 데리고 들어가서, 어, 베란다에 놔뒀더니 금방 웃자라더라고요. 그래서 다시 안 되겠다 싶어서 다시 옥상에 이렇게 또 데리고 나온 아이들도 많이 있답니다. 그리고 저쪽 편에, 어, 아, 좀 여기 지저분해요. <laughs> 이쪽 편에는 바이솔하고 뭐 다른 아이들이 있는데, 아, 한번 그, 어, 요즘 바이솔이, 어, 얼굴이 너무 작아지고 있어요. 이렇게, 어, 비를 안 맞췄더니 이렇게 작아지고 있어서, 아, 요 아이들은 좀 요번에 비 좀 한번 맞춰야 되겠다 해갖고, 어, 좀 비, 저기 목마른 아이들, 아주 많이 쪼글거리는 아이들하고 해서 같이 요쪽에다 놔줬어요. 좀 이제 비 좀 한번 맞추려고. 아유, 근데 여기 이 아이 알붐이라는 아이인데 이 알붐이 요 끝에서 이렇게 물이 들어오는 아이거든요. 그러면 되게 예쁜데 얘네들은 또 이렇게 물이 들어오고 있네요. 다른 다육이들은 다 물을 빼고 있는데 <laughs> 예쁘네요. 아, 여러분들 오늘 어, 비가 아, 또 목요일까지 온다고 하니까는 어, 비 가림들 잘 해주시고요. 또 저는 이제 요쪽의 아이들은 이제 비를 맞히려고 이렇게 선별 작업을 또 해놨답니다. 어, 일주일 또 목요일까지 비가 온다고 하니 비 또 피해가 없으시길 바라고요. 어, 이번에는 바람도 많이 동반이 되는가 봐요. 지금 옥상에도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고 있는데 어, 여러분들 피해 없길 바라고요. 음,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세요.